네, 안녕하세요. 오늘 4강이네요. 오늘은 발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손 이거 콘티 짜는 법 대충 알려드리고 이제 발 그리는 법 알려드릴 텐데, 그러니까 다리는 아니고 발이에요. 발. 손발. 저번에 손이었고 이번엔 다리. 발. 발 그리는 거 알려드릴 텐데, 여긴 또 발 모형이 없네. 손이 있는데. 발은 어렵다면 되게 어렵고 쉽다면 되게 쉬워요. 근데 발을 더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 이유는 손은 많이 그리니까요. 발을 손보다 많이 그릴 일은 거의 없잖아요. 신발 신기고 또 자기 스스로도 이렇게 보고 그릴 때는 손은 바로바로 볼 수 있는데 발은 이렇게 보면 주변 사람 싫어하잖아. <laughs> 자기도 이렇게 가끔 냄새 막 쓰러지고 그렇기 때문에 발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잘 안 봐요. 그래서 발 이제 뼈 구조를 대충 볼 거예요. 발 같은 경우는 저도 뭐 뼈를 정확히 몰라요. 정확히 아는 작가들도 많지 않아요. 근데 이제 대충 뼈가 어떻게 되냐면, 뼈 이름은 모르는데 이렇게 뼈가 이렇게 있고 여기 옆에 작은 뼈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게 왜 작은 뼈가 있냐면은 그때 손에도 설명했듯이 뼈가 하나면은 이게 팔이 손이 돌아가지 않아요. 다리도 안 돌아가요. 그렇게 되면. 근데 뼈가 두 개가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맞물리면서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 뼈와 여기 축이 이렇게 둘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발도 작은 뼈가 있고 큰 뼈가 있어요. 작은 뼈가 바깥쪽으로 있어요. 큰 뼈가 안쪽으로 있고. 그럼 여기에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조그만 것 몇 개 이렇게 있고, 손과 같이 큰 덩어리 이렇게 있어요. 손바닥처럼 뼈가 이렇게 또 있어요. 여기 연결되는데 작은 뼈가 몇 개 있고, 그 다음에 큰 뼈가 5줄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손가락과 다르게 발가락은 두 마디예요. 이렇게. 요렇게 발에 뼈 구조가 돼 있어요. 그럼 살을 붙이면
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발을 살짝 이렇게 본 거고, 요거를 이제 앞으로 보게 되면, 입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어떻게 중심을 그리냐면은 이 엄지발가락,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말하면 내 발로 설명할 수 없으니까 손가락으로 설명할게요. 엄지손가락. 손가락 같은 경우는 엄지가 짧지만 발 같은 경우는 엄지가 제일 길죠. 여러분들 알지만. 그러면은 발을 그릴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거는 제 그 나름대로 노하우인데, 여기를 축을 하나 잡아요. 여기를 축을 잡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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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요. 이렇게. 선을 뺀 다음에 한 선, 두 선, 세 선, 네 선, 다섯 선 이렇게 빼요. 여기 이제 작은 뼈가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안 보이니까. 여기를 왜 중심을 잡냐면은 이 옆으로 보면은 엄지발가락 뼈가 이게 뒤꿈치예요. 여기 퐁 폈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발바닥을 딱 보면은 여기 그 부분이 살이 있어서 거기가 좀 이게 그 뼈가 있을 줄 아는데 거기 원래는 뼈를 보면 폭 들어가 있어요. 뒤꿈치가 이렇게 되면 여기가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심줄 같은 게 연결돼 있어요. 살도 있고. 그러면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높아요. 이렇게 여기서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쪽으로 보는 거죠. 엄지발가락 있는 대로. 근데 얘를 반대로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엄지발가락이 가장 높고 그 다음 여기 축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새끼, 이거, 이거, 이거. 발가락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엄지밖에 모르겠어. 새끼랑 엄지밖에 몰라. 지금 이렇게 그리면 대충 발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축으로 해서 쭉쭉 뻗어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축으로 쭉쭉쭉 뻗어나가서 새끼는 작고 그 다음 크고 그 다음 크고 그 다음 크고인데, 발가락을 모양 손하고는 좀 다르게 발가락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이제 뼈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겠죠. 근데 여기 뼈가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살이 이렇게 두툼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톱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발이. 그래서 이렇게 발톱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톡 튀어나왔어요. 여기만큼. 이게 뼈예요. 이렇게 안에 뼈 있어요. 이렇게 톡 튀어나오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는 좀 일자고 여기 이렇게 동글게.
여기가 왜 중심이냐면 여러분들 이제 발을 만져보면 알아요. 여기가 가장 높아요. 엄지발가락에 있는 뼈가 크기도 크면서 가장 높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손가락 이렇게 비스듬하게 내려가듯이죠. 이렇게 내려가듯이. 그러니까 엄지 발뼈가 제일 높고 그 다음 뼈가 살짝 낮춰서 뼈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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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낮춰요. 그럼 여기다 이제 뼈를 그린 다음에 발톱을 그리고 여기다 또 발톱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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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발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제 이렇게 뼈가 돼 있죠. 여기는 공간.
음.
요거를 뒤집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안 보이죠?
네.
바깥쪽에서 보면 새끼발가락 쪽에서 보면 쭈루루루루 층계 계단처럼 보이는데 엄지발가락 쪽으로 보면 안 보여요. 엄지로 보이면 이렇게 보이고 새끼로 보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각도를 살짝 틀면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보이겠죠? 각도를 살짝 틀면. 근데 완전 옆면에서 보면 안 보여요. 완전 옆면에서. 근데 실제로 사람들이 바로 자기 발 들어서 옆면을 보진 않죠. 근데 살짝 이렇게 틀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완전 옆면으로는 잘 안 그려요. 발을 이제 아까는 이렇게 발을 약간 누였지만 이제 이렇게 딱 서 있는 발.
네.
그러면 아까 제가 중심축을 근다고 했죠. 동그라미를 그어요. 중심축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산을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어지러워.
이렇게 만들고 다시 여기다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어요.
음.
동그라미를 큰 걸. 그 다음에 여기도 손바닥처럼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이렇게 만들어요. 작은 동그라미 만드는데 이 엄지 발가락이 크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 아이고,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니까 높이가 낮죠. 이렇게 되겠죠? 작은 동그라미 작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복숭아뼈, 아까 이렇게 복숭아뼈 끓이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엄지발가락이 제일 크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작게 하겠죠. 그럼 대충 발 같지 않아요? 이것만 딱 그려도?
네. 어.
그러니까 여기에 라인이 정확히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한 번 이렇게만 두 번만 긋고 여기 복숭아뼈 이렇게 그리고 하면은 대충 다리 같아요. 근데 정확히 표현하려면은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고 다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있고 엄지 발톱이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가면 갈수록 발가락이 조금씩 작아져요. 이렇게 이렇게 비스듬하게 있다고 보면 돼요. 여기가. 여기는 각도가 이렇죠. 이렇게. 여기 중심으로 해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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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뼈가 있어요. 근데 여기 중심으로 해서 뼈가 딱 붙는 게 아니라 엄지발가락 그 뼈가 있으면 그 다음 뼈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근데 여기 중심으로 그냥 이렇게 쭉쭉 걷어도 대충 틀은 나온다는 거예요. 발을 정확히 그려줄 거면 내가 정확히 자세히 그리는데 그렇게 설명하기는 오래 걸리니까 가장 쉽게 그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앞면, 자, 뼈 그리고 새끼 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뼈니까 다리 그릴 때 뼈 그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 이거요. 그 다음에 여기를 중심축으로 해서 큰 뼈, 여기 두 번째 뼈, 세 번째 뼈, 네 번째 뼈, 다섯 번째 뼈. 가면 얇아야 되겠죠? 이처럼 두꺼우면 안 돼. 막 빨리 그려서 그래. 제일 두껍고 가면 가면 얇고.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을 이루어져. 이렇게 삼각형. 그 다음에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추 이렇게 대각선. 그러면은 엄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딱 봐도 그냥 대충 발 같죠? 그 다음에 살을 입힐 때는 이제 여기다 겉에다 이제 살을 입히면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고 여기가 또 이제 다시 이렇게 튀어나와요. 여기 여러분들 앉아보면 아까 큰 동그라미 부분 여기가 엄지발가락 이쪽에 톡 튀어나오죠.
네.
그 다음에 살짝 들어간 다음에 여기가 또 살짝 튀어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살짝 튀어나오고 살짝 들어갔다가 살짝 또 이게 톡 튀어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는 느슨하게 튀어나왔다가 약간 이렇게 돼. 여기도 왜 그러면은 발바닥이 항상 바닥을 밀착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도 호떡 알죠? 호떡 쭉 누르면은 둥그러면서 옆으로 쭉 퍼지죠. 그럼 발바닥 지면을 누르면 여기가 여기 약간씩 이렇게 접히는 거죠. 이게 둥그렇게 여러분 옆구리 살 이렇게 눌리듯이 <laughs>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 이게 발가락, 그러니까 발로 손으로 말하자면 여기 살이에요. 여기 살. 여기 살이죠. 이렇게 딱. 자, 이 정면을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고, 옆면, 옆면, 엄지발가락 크게, 그다음 뒤꿈치 뼈. 그럼 작은 그 뼈들은 어디 있냐? 이 뒤쪽으로 이렇게 보이겠죠? 뒤쪽으로. 엄지발가락 뼈 두 마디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살을 덮이고, 살을 덮이고, 살을 덮이고, 이렇게. 이렇게. 대충 발 같죠? 요거는 이제 엄지발가락 보는 쪽, 그 다음 반대로 새끼발가락 보는 쪽은 이렇게 있고, 작은 뼈가 앞에 하나 있다고 했죠? 옆에 여기 작은 뼈, 큰 뼈, 작은 뼈 여기 같이 이렇게. 아마 저기 여러분 치킨 좋아하잖아. 치킨 보면 날개 쪽 뼈가 앞쪽은 날개 끝쪽은 두 개고 이 봉 쪽, 여기 쪽 날개는 뼈가 하나일 거예요. 먹어보면 알아요.
사람하고 치킨하고 비교해서 좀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이제 그 엄지, 그 다음 발가락, 그 다음 발가락, 그 다음 발가락, 그 다음 발가락 쭉 뒤꿈치. 여기서 이제 이 뒤꿈치보다 더 나가면 안 되겠죠? 쭉 긋고 거기서 마지막 이제 너무, 너무, 너무 조금 뺐다. 요 정도로 새끼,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엄지. 대충 발 같죠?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발바닥이 여기 안쪽은 쏙 좀 들어갔고 이 반대쪽은 평평해요. 반대쪽 새끼발가락 쪽은 평평하고 엄지발가락 쪽은 이렇게 살짝 들어왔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저쪽 부분이 약간 이렇게 어둡게 칠해졌겠죠? 여기 그러니까 새끼발가락 쪽은 평평하고
아, 평발.
엄지발가락 쪽은 살짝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신발 신으면 신발장 딱 보면은 엄지 그 안쪽 요쪽 안쪽은 쏙 들어갔잖아. 그쵸?
왜 전 청발이라고 하지?
평발은 평발을 기준으로 그리면 안 돼요.
눈물 나와. 눈물. 부럽다.
그 다음에 뒤에서 보면 어떻게, 뒷모습은 어떻게 되냐? 여기 이제 아킬레스건, 그 다음에 그 뒤꿈치 뼈 큰 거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그 뼈, 뼈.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그 맞춰서 발을 그리면 돼요. 뒤꿈치. 뒤꿈치 되게 쉽죠?
응.
뒤꿈치 뼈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뼈가 아니에요. 아킬레스건, 심줄. 여기 다치면 못 걸어요. 그 다음에 요렇게 뼈, 요렇게 뼈. 그다음에 요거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렇게 그냥. 자세하게 표현하면은 좀 더 복잡하지만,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앞부분이 뒤꿈치보다 앞부분이 발은 뭐냐면은 손은 이렇게 나가잖아요. 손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렇게 나가잖아요.
응.
발은 다른 점이 뭐냐면 앞부분이 더 커요. 그러니까 앞부분이 여기 엄지면은 이렇게 있고 뒤꿈치로 나가면 이렇게 좁아져요. 이렇게 돼요. 아니, 그러니까 반대로 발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뒤꿈치를 그리면은 정확히 뒤꿈치를 그리면 여기 엄지발가락 앞부분 여기 부분이 보이겠죠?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을 살짝 표현해주면 돼요. 여기 부분 이해해요? 완전 뒤꿈치에서 여기 부분 살짝 그려주면은 이제 뒤에서 본 뒤꿈치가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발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는데 이건 아까 가만히 있는 발이었고, 이제 발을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구부리면은 발가락이 이제 구부려지잖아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집 땅이 있잖아요. 땅이 있는데 손가락과 다르게 발가락은 엄지가 제일 길잖아요. 그러면은 땅에 엄지가 제일 먼저 닿겠죠. 근데 발을 앞부분을 구조를 보면 이렇게 돼 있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뼈가 다섯 개면 엄지가 길고 그 다음 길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되냐? 지면에 닿으면 어떻게 되느냐? 엄지가 제일 크니까 빨리 닿겠죠. 그러면은 옆으로 이제 구부린 다리 발바닥을 그린다. 그러면 엄지 쪽, 이제 새끼 쪽으로, 새끼 발가락 보이는 쪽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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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닿는데, 맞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게 다리가 내려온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보면은 새끼 발가락은 거의 안 구부러져요.
음.
왜 안 구부러질까요? 짧으니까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다시 이걸 조금 확대하면 새끼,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이 있죠. 그러면 얘는 그냥 살짝, 그럼 얘는 조금 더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엄지는 완전 이렇게 구부러져요.
오, 오, 오.
왜 그런지 이해가 돼요?
네.
엄지가 기니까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지고 얘는 거의 일직선, 그 다음에 얘도 살짝 구부러지고 살짝 가면 갈수록 더 많이 구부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 물론 발을 이쪽으로 하냐 저쪽으로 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냥 딱 정각도에서 보면은 그렇게 돼요, 발이. 그래서 이런 거를 인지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반대로 이번에는 이쪽으로 엄지발가락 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심하게 구부리지 않고 여기 이제 발톱 여기 있겠죠? 이렇게 엄지가 이렇게 구부러졌으면 저쪽에 있는 애들은 작으니까 당연히 옆모습으로 보면 안 보이겠죠? 근데 또 너무 완전 뭐 카메라를 완전 옆으로 보는 게 자연스럽지 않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살짝 그냥 뭐 이렇게 살짝 애들을 이렇게 살짝 보여주는 거죠. 새끼 너무 작으니까 안 보이고. 그러면은 그렇게 다리가 어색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면.
음.
아까 말했지만 엄지 쪽은 살짝 살짝 들어가고 새끼 쪽은 일자, 아니 일자는 아니고 거의 없어요. 새끼 쪽은. 새끼는 그리고 엄지가 이렇게 구부러지면 그 다음은 이렇게 구부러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져도 거의 없는 거죠. 이게 얘는 이렇게, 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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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각도에서 이렇게 새끼는 요 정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엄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손도 이렇게 하듯이 발가락도 이렇게 오므리면 또 오므려지겠죠? 오므려지는데 이 손가락과 다르게 새끼 발가락은 여러분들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근데 새끼발가락이 엄청 중요한 게 뭐냐면 새끼발가락을 다치면 걸을 수가 없어요. 균형 감각을 잃어요. 마치 저기 동물들이 꼬리를 없으면 쓰러진다는 거 들어봤어요? 꼬리 없으면 균형 감각 못 잡는 것처럼 새끼발가락을 다치면 못 걸어요.
아, 우와.
넘어져요, 자꾸 사람들이. 되게 사소한 것 같지만 새끼발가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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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 반대로 오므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손가락 오므리듯이 이렇게 오므리지겠죠? 이렇게 오므리면 오므리는 건 자세하게 자기 발로 이렇게 해요. <laughs> 응용하는 법, 응용. 근데 손가락과 다르게 이 반경이 그렇게 발가락은 많이 그렇지가 않아요. 이렇게 지댈 때랑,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땅에 기댈 때 이렇게 꺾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직접 웅크릴 때 이렇게 꺾이는 거. 이 정도만 발의 변화가 있지 발의 변화는 크게 없어요. 근데 힘들어하는 게 아까 말했지만은 그냥 발 옆모습만 그려라, 그러니까 발 그냥 보이는 모습만 그려라 하면은 복숭아뼈까지 대충 다 알아요. 근데 발을 여기서 발 라인이 어떻게 되지? 발 라인이 어떻게 이렇게 막 여기서부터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엄지뼈를 항상 크게 먼저 그리고 조그맣게 그리고 조그맣게 그리고 조그맣게 그리고 조그맣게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 중심으로 해서 쭉 쭉 쭉 쭉 쭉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완전 세모가 아니라 약간 여기에 조금 넓은 세모를 그려서 반대로 발가락은 이게 이쪽 세모면 반대로 발가락은 이쪽으로 크게, 그 다음 크게, 그 다음 크게, 그 다음 크게, 그 다음 크게. 그 다음에 여기는 살짝 동그랗게, 그 다음에 크게 동그랗게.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동그랗게, 살짝 튀어나왔다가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뼈가 이렇게 있으면 살짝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새끼발가락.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딱 만져보면 알아요. 여기 톡 튀어나오고 톡 튀어나오고. 이게 이제 뼈도 있고 또 힘줄 같은 것도 있으니까 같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주니까 되게 쉽게 그리죠. <laughs> 근데 막상 그리면 힘들겠죠. 응용 그 발 그릴 때 틀을 어떻게 그리냐 이거를 알아야 이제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